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께 돈다발을 가져다 드리는 엄대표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 가스코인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 영상 시청하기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자, 가스, 아, 너무나도 예쁩니다. 제가 이때 뭐라고 말씀드렸죠? 너무나도 급등 차트 예쁘다라 그랬잖아요. 어저께 불기둥 한번 쐈고 오늘도 다시 한번 쏴줍니다. 진짜 가스 폭발 중입니다. 너무나도 매력적으로 흘러가고 있는 모습인데요. 수익 중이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자, 제가 분명히 이렇게 고점에 물려 계신 여러분들 주저하지 마시고 이거 대응 전략집 받아가시면 분명히 본전 탈출 그 이상의 수익 날 거라 그랬죠. 제 말대로 흘러가고 있죠. 가스 역시 그러하죠. 정확한 포인트에서 물 타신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 수익 중이신 여러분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가스는 제가 어저께 네오랑 같이 흘러가는 애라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시세가 좋습니다. 그리고 네오보다는 사실 가스가 최근에 돈이 더 많이 들어왔고 거래대금이 쫙쫙 붙어주는 애였기 때문에 사실상 상승 탄력은 얘가 더 높은 친구예요. 같은 계열이 있어도 대장이 있고 부대장이 있는데 얘가 사실은 지금 대장격 역할을 하고 거래대금도 훨씬 더 많이 달라붙어주면서 예쁜 모습 그려가고 있습니다. 상당히 긍정적으로 흘러가고 있는데 차트 보시면요 여러분, 지금 이천이십삼 년 들어서 장대 양봉으로 지금 영차 영차 전 고점을 뚫으러 가고 있습니다. 이미 전 고점 여기는 한번 돌파를 해준 것 같고요. 이제는 우리 이거 치러 가야 되잖아요. 여기까지 올려주는지 가스 잘 살펴보도록 하겠고요. 지금 사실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이천이십삼 년 이렇게 통틀어서 봤을 때 요런 부분들은 꼬리를 달았단 말이에요. 근데 제일 중요한 건 뭐다? 몸통이 중요하다. 꼬리보다 화끈한 몸통이 중요한데 여기서 몸통으로 이렇게 세우는 게 요게 중요하다. 근데 지금은 여러분 alt가 지금 너무나도 좋은 상황입니다. 비트코인 여러분들 보셨나요? 지금 비트도 보시면요, 사천육백, 사천칠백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사천육백만 원 지켜주고 있거든요. 지금 사실 옆 동네는 정말 정말 난리가 났고, 여러분들 지금 미국 국채금리 보셨죠? 미국 국채금리 역시 최고치를 계속해서 경신하고 있어요. 이 말은 뭐냐? 십육 년 만에 최고치를 돌파하면서 증시 자체가 무너진 상황. 그래서 사실 지금 주식하시는 분들 되게 많이 힘들어하거든요. 그런데 코인 시장은 어때? 이런 불안함 다 씹어먹고 코인 시장 너무나도 좋아. 특히 비트가 지금 일주일 만에 이십 퍼센트 넘게 상승하면서 고공행진하고 있죠. 알트 시총 차트 보면 알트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너무나도 좋은 분위기 속에서 가스도 거기다가 불을 지펴가는 모습이죠. 거래대금적인 측면으로 봤을 때도 이때 한번 빔을 쐈던 거래대금에 육박하는 거래대금이 들어오고 있고, 사실상 코인에서 제일 중요한 건 수급의 연속성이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그 말은 뭐냐? 수급이 끊이질 않고 계속 붙어줘야 돼요. 수급이 왜 붙어줘? 사람들한테 주목을 받고 있고 시선을 받아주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돈이 이렇게 한 번만 들어오고 마는 게 아니라 지속적으로 어느 정도 거래 대금을 주고받는 것이 중요한데, 가스는 지금 이월 달에 들어온 거래 대금의 연속성에 비해서는 아직은 부족하지만 그래도 지금 이월 이후로, 그러니까 거의 팔 개월 만에 이루어지는 거래 대금의 연속성이 보여지기 때문에 당분간은 좋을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전 고점 돌파, 몸통으로 해주는 게 상당히 중요하고 어디까지 올라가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나도 좋은 상황 유지되고 있는 거 긍정적이다. 그리고 가스 같은 경우에는요, 여러분 지금 이천이십이 년을 통틀어서 이렇게 보면 아직도 여기가 이렇게 박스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박스권 상단에 위치를 해 있어요. 근데 여러분 이 부분에서 옆으로 기거나 여기 자리만 잘 지켜줘도, 그러니까 오천 원을 넘어서는 이 오천 원 레벨을 잘 지켜준다면 이미 level up을 한번 해준 거고 박스권을 돌파해줬다고 봐도 무방하기 때문에 그 다음부터는 어디? 여기, 여기 매물들 우리 싸우러 가야죠. 이거 싸우면서 씹어 먹으면 크게 크게 날아간다고요. 이해되시죠, 여러분? 크게 날아갈 수 있는 그런 그림을 우리 여러분들이 조금 생각을 해 주셔야 되고, 자, 그리고 지금 계속 말씀드리는 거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에 대한 기대감 지속되고 있습니다. 사실 지금 주식시장에도요, 이 호재로 인해서 코인과 관련한 종목들이 꿈틀꿈틀하고 있거든요. 그 말은 뭐다? 이미 정보를 알고 습득한 기관 투자자나 세력들이 달라붙고 있다. 그리고 여러분 이 이티에프를 왜 우리가 계속적으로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냐면, 이 이티에프가 사실상 코인 시장으로 돈을 더 많이 끌어들일 수 있어요. 그러니까 기관이라든지 아니면 정말 큰 손 세력들, 이런 투자자들한테 조금 안정적으로 다가오면서 신규 수요를 계속해서 자극할 수 있다고요. 그래서 사실 뭐 새롭게 들어올 수 있는 자금이 뭐 육경 정도다, 뭐 미국 기관 투자까지 하면 뭐 육경 정도다, 이런 말들이 많은데 사실상 육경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우리가 전망하는 수치는 이거지만 추가적인 대기 자금만 들어온다고 하더라도 코인 시장은 완전 호재라는 거죠. 왜냐? 제가 아까 말한 거, 돈이 들어오는 게 제일 중요하다. 수급의 연속성, 끊이지 않는 돈, 이게 제일 중요한데 그런 것들을 생각했을 때 코인판은 지금 너무나도 좋은 상황으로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전쟁이 났음에도 불구하고 비트코인은 오히려 좋아, 시세를 유지해주고 있는 모습 상당히 긍정적이기 때문에 알트 역시 날뛸 수 있다라는 거죠. 이해되시죠? 자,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가스 수익 중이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 말씀드리겠고요. 나 가스로 아직도 고점에 물려있다, 이렇게 고점에 물려있어서 나는 수익 못 봤어요 하시는 분들, 아니면은 가스 나도 조금 매력적인 것 같아서 특히 이렇게 이천이십삼 년에 연 고점을 만들러 가는 이런 상태에서 신규로 조금 매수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준비했는데요. 가스 매수 매도 대응 전략집 최신 버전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가격이 조금 올라갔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신규 진입 타점 보시는 분들 요 최신 버전 받아가셔서 어디서 신규 매수해야 되는지 제가 써놨어요. 그리고 고점에 물려 계신 여러분들이 물을 어디서 타야 하는지까지 적어놨기 때문에 매수 매도 대응 전략집 꼭 받아가시길 바라고, 이거 어떻게 보내드리냐, 구독자 여러분이라면 백 퍼센트 제가 다 무료로 드립니다. 저한테 구독자 인증만 해주시면 되는데 구독자 인증은 어렵지 않습니다. 뭐 캡처 이런 거 다 필요 없고요. 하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사팔팔 삼이일오 번으로 가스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돼요. 뭐 번거롭게 캡처하실 필요 없고요. 가스 이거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아, 우리 구독자 여러분이구나 제가 찰떡같이 알아듣고 이 가스 매수매도 대응 전략집 최신 버전 보내드리면서 우리 여러분들이 가스로 돈 좀 벌어가실 수 있게 제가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고점에 물리신 여러분들이 본전 탈출 그 이상의 수익까지 챙겨가는 거 만들어 드릴게요. 이미 탈출하신 분들 계실 겁니다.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이 영상 처음 접하신 분들은 무조건 하단에 보이시는 이사팔팔 삼이일오 번으로 가스 두 글자 남겨주시고 돈 드는 게 아니니까 이 매수매도 대응 전략집 최신 버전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여기 제가 여기다 하나 또 넣어놨어요. 알트 불장 대바닥에서 꿈틀거리는 코인 하나 넣어놨는데 이것도 제가 아직 시세받지 않은 대시세 초입 구간을 공략하는 그 코인 하나 넣어놨거든요. 이것도 받아가셔서 우리 여러분들 돈 벌어 가시라고 보너스로 하나 넣어놨습니다. 이것도 구독자 백 퍼센트 무료고요. 유출은 금지입니다. 그냥 이 대응 전략집 받아가시면 요거까지 포함되어 있으니까 그냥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된다는 거. 그리고 최근에 어, 주식시장 판이 너무 안 좋은데 코인이 좋다는 얘기를 듣고 코인판으로 넘어오시는 분들이 많아요. 자, 근데 막상 코인을 시작하려고 하는데 시드가 조금 모자라. 아니면 코인을 조금 쉬어가다가 다시 시작해야겠다고 계좌를 열어봤는데 물린 게 너무 많아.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계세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도 제가 재능 기부하고 있습니다. 물린 코인, 주식 상담 다 가능해요. 전화번호 똑같고 이사팔팔 삼이일오 번으로 코인명, 매수가 써서 저한테 그냥 남겨주시면은요, 제가 어떤 코인인지 어떤 주식인지 분석해서 우리 여러분들께 디테일하게 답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요, 사실 순차적으로 답장 드릴 거고 여러분들이 물린 거를 그냥 들고 가는 게 절대적으로 좋은 게 아닙니다. 가망이 없는 애는 조금 잘라내면서 시드 확보를 하고 이렇게 대시세 초입 구간 공략하는 요런 애들 바닥에서 꿈틀거리는 애 모아가는 게 훨씬 더 회복 속도라든지 계좌가 불어나는 속도가 빨라요. 그런 거 제가 다 상담해드리겠다, 말씀드리겠다. 그러니까 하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코인명, 매수가 써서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길 바랄게요. 이것도 후원료도 없고 금전 요구 없습니다. 다만 우리 여러분들이 해주셔야 되는 거 바로 구독과 좋아요입니다. 저는 요거, 요거 하나만 바랄게요. 코인 최고의 유튜버가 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데 아직도 구독과 좋아요에 목이 마릅니다, 여러분. 저희 소중한 구독자 여러분이 되어주시면은요, 제가 그 귀한 마음에 수익으로 보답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해되셨죠? 우리 상부상조 하자고요, 여러분. 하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이사팔팔 삼이일오 번으로 가스 이렇게 두 글자 남겨주시면 구독자 여러분인 거 인증되시는 거니까요.
이 매수매도 대응 전략지 플러스 알트 불장 대바닥에서 꿈틀거리는 요 코인 하나까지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가스 주말인데도 불구하고 돈이 이렇게 예쁘게 들어와주고요. 지금 이천이십삼 년 이월달 이 수급의 연속성을 이어가는 그런 거래대금 한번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흐름 유지하고 있으니까요. 가스 여러분들 놓치지 마시고 특히 고점에 물려 계신 여러분들이라면 반드시 이렇게 turnaround 하면서 시세가 변할 때, 분위기가 변할 때 현명하게 대응하셔서 본전 탈출 그 이상의 수익까지 가져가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이제는 백 세 시대입니다. 월급을 뛰어넘는 부의 증식이 필요한데 그 수단 중에 하나가 바로 코인이겠죠. 최근에 비트코인 거래량이 붙어주면서 다시 한번 시세를 주고 있는데 이 비트코인의 흐름을 따라서 알트코인 역시 강한 움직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은행 이자가 많아봤자 연에 사 퍼센트, 오 퍼센트 하는 시대인데요. 이런 짤짤이로는 우리 더 이상 부의 증식 이룰 수 없고요. 경제적인 자유 절대 불가능합니다. 비트코인이 일 퍼센트, 삼 퍼센트 올라갈 때요. 알트코인은 더 파워풀하게 움직이죠. 최근에 바닥에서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급등하는 코인들 역시 늘어나고 있습니다. 거래량 자체가 하락 추세를 벗어나서 대시세 초입 구간에 있는 코인들이 상당히 늘어나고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이 시점에서는 알트코인에 주목을 해주셔야 하고 이런 알트코인으로 매매를 해야지만 여러분들이 큰 돈을 벌면서 경제적인 자유까지 가져갈 수 있다는 점 제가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겠고요. 컴퓨터, 핸드폰, 손가락, 눈만 있으면 누구나 할 수 있는 게 매수 매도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매수 매도 잘만 따라 하시고 타이밍만 기가 막히게 맞추신다면 이런 알트코인에서 크게 크게 먹는 거 절대 불가능한 게 아닙니다. 결론적으로 수익을 내기 위해서 제일 중요한 건 타이밍이겠죠. 같은 종목을 사더라도 어떤 사람은 손해를 보고 어떤 사람은 수익을 봅니다. 그 말인 즉슨 절대적으로 중요한 게 매수 매도 타이밍이라는 겁니다. 그 매수 매도 타이밍을 잘만 잡으면 우리는 쉽게 경제적인 자유를 가져갈 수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가져갔던 수익 한번 살펴보면요. 크게는 육백 퍼센트까지 가져가고요. 이십 퍼센트, 사백 퍼센트, 팔 퍼센트 이렇게 작고 소중한 수익부터 인생을 바꿀 수 있는 큰 수익까지 가능한 게 바로바로 이 코인이고, 이런 수익을 챙겨갈 때 우리는 드디어 경제적인 자유에 도달할 수 있다. 코인 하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오히려 지금이 기회입니다, 여러분. 빠진 종목들이 많아서 대시세 초입 구간에 위치했고 비트코인 역시 상방으로 방향을 틀려고 하는 그런 타이밍에서 여러분들이 이런 대시세 초입 구간에서 잘만 매수 타이밍을 잡는다면 빠르고 크게 수익 챙겨가는 거는 너무나도 쉽습니다. 실제로 저와 함께 매수매도 진행하고 계신 분들 인생을 바꿀 수익 코인으로 챙겨가고 있고요. 매수 가격, 그 다음에 매도 가격 모두 안내를 드리면서 여러분들이 그냥 주문만 걸어 놓으시면 알아서 수익이 생길 수 있게끔 제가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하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죠. 공일공 이사팔팔 삼이일오 번으로 숫자 일 번 보내주시면은요, 제가 무료 급등 코인 단타 종목 하나 보내드리면서 수익 만들어 드릴게요. 시월 삼일에도 문자 주신 분들께 이 모스코인이라는 종목 안내를 드렸었고요. 매수가, 매도가 딱딱 적어서 발송드렸습니다. 모스코인 이십이 퍼센트 정도 빠르고 강하게 수익 내고 나왔습니다. 문자 보내주신 분이 인증까지 해주셨는데요. 이런 수익 원한다, 주식에서는 절대 못하는 빠르고 강한 수익을 원한다 하시는 분들 공일공 이사팔팔 삼이일오 번으로 숫자 일 번만 남겨주시면은요, 제가 여러분들께 무료로 급등하는 코인 문자로 안내 드리겠습니다. 내가 만약에 코인으로 너무 많이 물려있고 지금 계좌 자체가 힘든 상황이다 하시는 분들도 괜찮습니다. 앞으로 복구해 나가는 그 과정이 중요한 거고요. 여러분들이 매수매도 타이밍만 잘 따라오신다면 충분히 복구 그 이상의 수익 가능한 게 바로 코인이라는 점이에요. 이 코인의 장점을 여러분들이 살리셔서 지금 무너져 있는 그 계좌 회복 그 이상의 수익 무조건 가져가시고, 대시세 초입 구간에 있는 그런 코인들을 여러분들이 공략 잘 하신다면, 제 공략만 잘 따라오신다면 충분히 큰 수익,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그 역전 수익이 가능하다는 거 제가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고, 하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문자 일 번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우리 여러분들의 수익을 위해서 항상 최선을 다하고 있으니까요. 제가 이렇게 문자로 급등 코인 안내 드리는 대신에 우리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